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케언즈에서 제일 유명한 스킨스쿠버를 하러 갑니다. 거기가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라는 데인데 배를 타고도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리고 거기 가서 물에 꼭 오늘 두 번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간단한 교육도 하고 배 위에서 이렇게 밥도 먹으면서 오늘은 스킨스쿠버를 하러 딱 갑니다. 갑니다. 나갑니다. 뿅! 저희는 이제 배를 타러 가는 중인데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인데 어 저기 구름이 있네. 저희는 이제 터미널에 왔는데 체크인을 먼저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사람이 좀 많아요. 보시면은 저희 이제 체크인을 하고 있어요. 음. 체크인을 마치고 이제 배로 이동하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제 영어 이름이 제이든이에요. 제이든. Hi 제이든. 여기가 이제 배가 모여있는 선착장입니다. 배들이 진짜 많은데 저희 배는 저기 끝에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꽁! 저희는 문진표를 작성하고 있어요. 죄다 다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대충 때려 박아야 되는데 뾰뾰뾰뾰뾰뾰뾰 갑니다. 배가 정박을 해가지고 이렇게 배가 같이 서 있는데 아직도 많이 좀 흔들긴 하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날씨도 너무 좋고 이제 곧 이제 바닷속으로 이렇게 들어갈 건데 나머지 교육도 듣고 옷 갈아입고 바닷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갑시다.
Your backpacks, you're more than welcome to leave them at your table. For some other safe that, and that is if Captain Phil yells, Matt, or abandon ship, abandon.
오리발 맞추러 이렇게 왔습니다.
Alright, let's try these ones on, guys.
Yeah.
See if they fit.
Thank you. 물안경이랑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제 라커룸 번호가 있더라고요. 여기 백십삼? 그러면은 어, 내 거 어딨지? 백십삼 번이 안 보여요. 어? 백십삼이 사라. 어, 있다. 어, 여기 있지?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 <laughs> 거울이다, 거울.
거울 있다.
네, 거울. 어, 근데 안 보여, 우리가. 여기가 배 내부입니다. 여기가 홀이고 이렇게 교육이 한창 진행 중인데 여기는 테라스예요. 이렇게 앉아있을 곳도 있고 진짜 날씨가 환상적이에요. 교육하고 있어요.
There is a Wally here, but he is very shy. He may be hiding.
일 차 잠수를 이렇게 마치고 식사하고 이 차로 들어가는데 그 배에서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다 줘요. 그래서 먹으면서 좀 기다리다가 약 한 시간 정도 뒤에 이 차 잠수하러 갑니다. 잘 먹겠습니다.
들어가. 아, 맞다. 얘 하우징 부분이지?
응. 이렇게 여기서 밥을 먹습니다. 와서 다이빙 또 하고 돌아갑니다. 이 바다로 들어갈 거예요. 물놀이를 끝나고 딱 왔습니다. 끝나고 왔는데 아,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좋았던 여행은 이런 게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진짜 기분 좋았고 케언즈라는 도시를 꼭 와봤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저는 작은 도시인 줄 알았는데 꽤 큰 도시더라고요. 여기 인프라가 엄청 잘 돼 있고 일단 스킨스쿠버를 하실 분들은 꼭 케언즈를 추천합니다. 저희 이제 물놀이 다 끝내고 다시 이제 육지로 이동할 거예요. 고! 배를 타고 가고 있는데 이게 멀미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 힘들다 힘들어.
안녕. 도착. 투어가 이제 종료돼가지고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에 엄청 유명한 우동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Let's go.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아, 그럴 수 있겠다. 밥을 먹으려고 왔는데 여기가 엄청 맛집이래요. 케언즈에서 헝그리 웜벤이라는 그런 집인데 여기 우동 맛집이라고 평점도 사 점 구더라고요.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먹어봅시다. 네, 식당에 들어와가지고 저희는 음식을 시키려고 합니다.
어, 이것도 있는데? Special?
저는 탄탄면을 먹을 거고, 그다음에 튀김은 겨자를 이렇게 먹을 건데, 여기가 면을 다 만드는 데인가 봐요. 그래서 조금 시간도 걸리긴 하는데 또 맛은 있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음식이 다 나왔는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 특히 이거.
튀김. 어, 그거. 음.
음식을 먹고 나왔는데 아, 여기는 진짜 맛있어요. 여기 진짜 맛집이고, 여기 오면은 그 멘타이 크림 우동이 있어요. 그 명란 크림 우동인데 그거 꼭 먹어봤으면 좋겠고, 다음에 케언즈 오게 된다면은 또 여기 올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게 먹었고 잘 먹었습니다. いただきます. 타임존이라는 데로 왔는데, 호주는 오락실이 여기 타임존이라는 데가 좀 유명해요. 그래서 와가지고 좀 소화도 시킬 겸 해서 저기서 놀 겁니다. 네모 바지 스폰지밥. 우와, 개어렵다. 제 점수는 이십육 점? 뭐야 이게? 아, 잘하는데. 근데 누나 더 잘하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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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일 분. 내가 봤을 때 저 징징이 잡으면은 다리가 너무 많아갖고 안 돼.
아, 징징이가 다리가 많다니까? 다리 하나 빼 먹어야 한다. 봐봐, 저 다리 때문에 문제야, 저 다리. 네, 타임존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는 여기 케언즈에 야시장을 왔는데, 저는 약간 먹거리 팔고 이런 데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막 스티커 타투도 있고 뭐 불상도 있고, 여기는 뭐대? 뭐 이런 데도 있어요. 볼 게 많을 것 같아요. 뭐 하나 사가지고 기념품 같은 거 하나 사고 저희 바로 숙소로 넘어갈 것 같아요. 가보시죠. 네, 오늘 이제 호주 케언즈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냥 너무나 완벽했던 것 같아요. 뭐 다른 말 필요 없이 진짜 완벽했던 것 같고, 뭐 스킨스쿠버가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일단 강사님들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너무 좋았고, 또 여기 뭐 물가가 뭐 비싸다고 했던 것 같은데 뭐 물가 비싸진 않았고 진짜 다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뭐든. 그래서 이제는 들어갑니다. 숙소로 들어가서 좀 쉬고 내일 아침 비행기라서 넘어가야 돼서 오늘은 여기서 안녕. 케언즈 빠빠이.